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 9월 7일입니다. 수련회 이후에 처음 맞는 수요일이죠. 사도행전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함께 읽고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걷게 하고, 그리고 솔로몬 행각에 함께 모여서 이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것을 이야기해 주죠. 특별히 사도행전 3장 16절에 보면은 그 이름을 믿음으로, 베드로 요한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은 즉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그 믿음이 예수님께서 주셨는데 그 믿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다가 그 믿음이 이 사람에게 전달돼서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선포하니까 4장 1절에 사도들이 백성에게 이렇게 솔로몬 행각에서 말할 때에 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이스라엘 종교의 이제 양대 산맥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잖아요. 바리새파는 율법 중심이고 사두개파는 사독 제사장 후예로서 대제사장, 제사장, 레위인, 성전 맡은 자, 이렇게 성전에서 제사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제의 중심의 그런 사람들이 그 혈통 중심으로 이루어진 파를 사독 제사장 후예들이라고 해서 사두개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인데 이들은 모세 오경만 성경으로 인정하고 또 뭐 부활이나 천사나 이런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의 부활에 내 부활이 있다. 이런 뜻인 거예요. 네. They were greatly disturbed because the apostles were teaching the people and proclaiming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예수께서 죽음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은 단지 예수의 부활만이 아니라 우리의 부활이다. 그러니까 부활이 지나갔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디모데전서 후서 공부할 때 나왔던 그 부활이 지나갔다는 표현은 우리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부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의 핵심이 예수의 부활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의 부활 안에 우리의 부활이 있다. 이것이 핵심인 거죠. 이것을 사두개인들이 아주 싫어했다는 거예요. 짜증을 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사도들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날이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그냥 그 구금하여 둔 상태로 두었습니다. 그랬지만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다. 이제 3,120명에서 이제 5,000명까지 그 인원이 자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여기 관리, 장로, 서기관들은 이제 바리새파에 속하는 것이고, 처음으로 사도들을 체포한, 이게 이제 사도행 처음 체포잖아요. 체포한 이 사람들은 사두개파니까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함께 모인 것이고, 그들이 이루는 것이 바로 산헤드린이라는 그 공회인 것입니다. 이게 산헤드린으로 모인 거죠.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이제 안나스는 장인이고 가야바가 사위고, 가야바가 현재 대제사장이고 안나스는 이제 원로 대제사장 되는 거죠. 그리고 요한과 알렉산더는 이 대제사장의 문중인데 이들이 정확하게 누군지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그러니까 이게 산헤드린 공회로 모인 겁니다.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예수의 이름의 권세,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 뭐 나를 위해서 이거 아니죠. 예수의 이름으로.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이여, 만일 이 병자에게 행한 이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이미 이 3장 16절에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 같이 완전히 낫게 했다고 선언한 것처럼 다시 이제 백성의 지도자들, 바리새파, 사두개파, 산헤드린 장로들과 제사장들 앞에서 너희가 모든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아시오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 그러니까 그의 이름으로, 그를 믿음으로 같은 말이죠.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시편 118편에 있는 말씀을 다시 인용합니다. 시편 118편에 이 사람의 하는 일과 하나님의 하는 일이 이렇게 다르다는 거죠. 시편 118편 네. <clears throat> 22절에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 건축자들처럼 이 돌을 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버렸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버린 돌 예수 그리스도를 집 모퉁이, 하나님 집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선언하기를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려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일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의 이름으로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행했느냐고 물었지만 베드로의 대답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들이 버린 돌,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집에 모퉁이 돌을 삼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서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편 118편을 인용하고 22절을 인용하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가운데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도 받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건강도 완전하게 찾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 3장 4장에 계속되는 이야기를 보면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 예수의 이름을 믿는 것이 있는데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는 그 핵심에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특별히 여기 2절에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이게 우리 믿음의 아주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 것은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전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도 부활한다. 예수 부활하셨네. 우리 부활하겠네. 예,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인 거죠. 그래서 로마서 4장 마지막 절에도 4장 25절에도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줌이 되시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죄가 pay off 됐다는 영수증으로 살아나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것이 됩니다. 이 복음의 핵심에는 반드시 이 부활이 있는 거죠. 로마서 15장 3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이 부활과 십자가 부활은 항상 이렇게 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미 나는 부활했다는 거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이 믿음으로 되는 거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부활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시 우리가 요한복음 5장을 읽어보면 그게 바로 우리 믿음의 핵심인 거죠. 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를 믿는 자는, 예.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부활했다. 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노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게 바로 우리 성도의 그 현 주소입니다. 우리의 영적 실체, 우리는 주님과 함께 부활에 참여한 자다. 영생을 얻은 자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다. 그것이 더 우리의 영적 실존을 더 명확하게 표현한 것이 에베소서 2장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것은 부활하게 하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는 이제 우리가 승천을 주님과 함께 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으니까 바로 요한계시록 20장에서 나오는 그 주님의 보좌 옆에 앉아 있는 그 영혼들의 실체가 바로 지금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의 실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 하나님의 말씀, 이 두 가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 또 부정적으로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우리가 이 에베소서 2장 이 말씀을 믿는다면 에베소서 2장 6절, 에베소서 2장 6절, 5절 6절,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또 함께 일으키사 승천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이 이 요한계시록 20장 4절 5절 6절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러면 바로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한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이 바로 예수의 부활에 현재 참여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번 수련회에서 그렇게 들었던 선교적 삶이 아니겠어요? 네. 선교적 삶. 바로 우리는 제사장으로 이 땅에서 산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향하여 나머지 모든 백성에 대해서 제사장으로 살게 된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 전서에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죠. 베드로 전서 2장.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 이것이 바로 선교적 성도, 선교적 삶, 선교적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그 부활에 참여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베드로는 이렇게 명확하게 선포한 거죠. 사도행전 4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너희가 무슨 권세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예, 성령이 충만하면은 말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말씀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10장에서 이 일을 먼저 말씀해 주신 거죠. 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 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라고 했지만 증언이죠. 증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뭐 베드로가 체포되어서 밤에 구금되었을 때 밤새 내가 내일 심판받을 때 뭐라고 말할 건가 염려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들은 건축자들이 버렸지, 십자가에 못 박았지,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하게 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너희들도, 여러분도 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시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역사는 예수님께로 모아지고 예수님께로부터 다시 온 세상에 가게 되는데 그 핵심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실존과 예수님의 실체와 예수님의 리얼리티와 우리의 성도의 리얼리티는 이렇게 하나로 연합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장사되고 부활하고, 우리가 보통 죽고 장사되고 부활하고 여기까지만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죽고 장사되고 부활하고 승천하고 에베소서 4장 6절 5절 6절 우리가 예수님의 보좌 곁에 앉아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실존이다, 실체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핵심적인 사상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선교적 삶인 것을 믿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난 토, 일, 월 3일 동안 또 우리 홍 선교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복음을 모든 교회가 힘을 합해 온 세상에 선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들었사오니 주님, 우리가 이러한 선교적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의 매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돌아오는 주일 11일 주일은 우리가 한국의 명절, 고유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만찬으로 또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웃에게 이야기하여 함께 예배하며 축제 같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주일에 뵙겠습니다.